안녕하세요. 종이접기 학교입니다. 오늘은 멋진 드래곤을 접어볼 건데요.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음에 다시 펴주세요. 다음에 또 반대로 접습니다. 다음에 펴주세요. 다음에 여기 위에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coughs> 어이구, 침, 침 튀겼어요. 닦아, 닦아. 다음에 펴주세요. 다음에 또 세모를 이렇게 반대로 접습니다. 이렇게 다시 펴주세요. 자, 잘 안 맞춰서 접어가지고 한 번 더 할게요. 그래서 다시 펴서 어, 이거를 이렇게 잡고 이거를 사각주머니를 이렇게 눌러서 가운데를 꼭꼭 모아주면서 이 끝에를 잘 이렇게 접어주고 또 이것도 이렇게 접어주고 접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한 장을 넘겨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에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펼쳐줍니다. 펼쳐서 여기 선이 있죠. 여기도 밑에 선에 맞춰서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모아서 접어줍니다. 잘못했어요. 이걸 가운데를 모아서 이렇게 접어주고 이것도 이렇게 가운데를 모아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으이! 조금 찌그러졌어. 뚜뚜뚜뚜 뚠뚠뚠뚠뚠 으.
음, 안녕, 나 피카츄야. 나 오늘도 왔어. 개꼬닥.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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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탈락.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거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넘겨주세요. 그 다음에 또 옆으로 넘겨주고, 네, 식스테일로 왔어요. 저 동생이 갖다 줬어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반복해서 이렇게 됐죠? 이렇게 또 반복해서 계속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아까처럼 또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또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거를 넘겨주세요. 넘겨줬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여기 선에 맞춰서 가운데에서 이렇게 맞춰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옆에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뒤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선에 맞춰서 모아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나 이렇게 폈죠? 그 다음에 학접기랑 똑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여기 이거를 이렇게 접어도 되고 안 접어도 돼요. 저는 접을게요. 이렇게 접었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학접기처럼 이렇게 가운데에 모아서 접습니다. 제가, 제가 이거 상상해서 발전한 거라. 그랬죠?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여기까지 이거를 여기까지 요 정도만 올려, 올려줄 거예요. 올려줘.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 이렇게 세모난 게 나올 거예요. 세모난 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모아서 여기 이제 삼각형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칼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옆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거를 조금 더 내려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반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접어줘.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날개를 이렇게 접어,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손을 내려주시고, 또 이것도 똑같이 여기서 이걸 이렇게 접어, 접어주고, 다리 좀 조금 다듬어 줄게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가슴판을 펴서 여기 가운데에 모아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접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드래곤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바깥 접기를 해주세요. 엄마 자꾸 괴롭히지 마. 아, 아빠야? 이렇게 접었죠. 그 다음에 앞으로 또 이렇게 바깥 접기를 해줘요.
그 다음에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집어넣은 거를 빼서 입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계단 접기 하고 이거를 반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반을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약간 살살 이쪽으로 접었다 다시 폈다 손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연필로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 코에 들었다. 이런
동생이 이것도 줬어요.
이 코고기 들었다. 이 피카츄 들었다.
이거 꼬부기 아니고 이상해씨예요.
아, 이상했지.
자, 이제 드래곤은 끝났고 끝이 아니에요. 여기 사마귀가 있어요. 사마귀. 그게 요번에 탈피했어요. 이렇게 닫아주고 그리고 이번에는 통이 커요.
오!
여기
와우. 와우. 안녕.
눈이 까매졌어요. 응? 아니, 통이. 그리고 여기 또 사마귀, 넓적배 사마귀.
엄마 이거 해도.
아다! 아, 아. 사마귀도 물어요. 네, 사마귀 여기 입, 입 보시면 까만 게, 까만 게 이빨이에요. 아, 아야야야야야야. 아.
응?
앞다리를 잡으시면 가시가 있네요.
음.
여기도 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드래곤이, 드래곤 약해 보이지만 여기 이상해씨와 피카츄, 고양이, 고래, 피카츄까지 드래곤 함께 할 수 있는데요.
원숭이, 원숭이,
푹. 드래곤이 해서 여기 푹 찔러버립니다. 그래서 사마귀한테 부딪히고 푹, 어. 그 다음에 얘가 푹 얹어버려서 탁 해가지고 피카츄를 어 부딪힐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푹 하늘에 푹 부딪히고 밟아버리고 팅 푹, 어 이렇게 됐고요. 자, 여기 드래곤 삼총사가 나타났습니다. 드래곤 삼총사. 그 다음에 또, 또 다른 드래곤 삼총사가 나타났어요. 집에 사마귀 세 마리 더 있어요. 이게 넣었어야 돼. 자, 이제 드래곤이 얘를 물리칠 거예요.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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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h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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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푹, 어, 간다, 푹, 어, 아, 나, 푹, 어, 어, 간다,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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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깨꼬닥,
라부부, 라부부, 라부부,
어, 가자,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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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푹, 푹,
라부부, 라부부.
어. 자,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